안녕하세요, 브리즈코리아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들어왔었던 아이오닉5N 사버킷의 노와이퍼 차량이 재입고되었습니다. 입고된 이유는
수리한 거예요?
아니, 석회물 묻어갖고
아, 석회물.
너무 오래 방치해서.
아, 석회물, 그래서 석회물 보험 처리.
해서 루프 PPF 재시공을 진행하려 합니다. 재시공 전에 기존에 있던 PPF 필름을 제거하는 중인데 필름에 덮여 있었던 원 도장면까지는 석회물이 침투하질 못했네요. 도장면이 출고 때 컨디션 그대로 유지 중입니다. 제거 완료되었고 완전 깔끔하니 원도장면이 잘 살아있습니다. 이 맛에 PPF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만약 PPF가 없었다면 석회물의 강한 알칼리 성분이 도장면 파고들어 광택을 죽이고 복구 불가능한 상처를 남겼을 겁니다. 하지만 보시다시피 필름만 걷어내면은 안쪽 도장면은 신차 컨디션 그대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전처리 중입니다. 콜 및 약제로 루프 틈 사이에 있을 유붕이까지 확실히 제거해줘야 필름 부착 시에 문제될 일 없게 할 수 있습니다. 깨끗하게 클리닝을 마친 후 다시 필름을 올립니다. 이제 또 한 번의 사고나 낙수로부터 루프를 완벽하게 보호해 줄 겁니다. 광택감은 덤이죠. 석회물이 틈새로 스며들지 않도록 끝단까지 확실하게 밀착해 마감합니다. 혹시라도 석회물을 발견하시면 문지르지 마시고 식초를 적신 휴지로 살짝 불려 제거해 보신 뒤 안되면은 바로 전문가를 찾아오시는 게 좋습니다. 지하주차장 낙수 사고 PPF 덕분에 큰 도색 비용 없이 완벽하게 복구했습니다. 낙수 사고나 스톤 칩 등에 대해서 신경 쓰지 마시고 서킷 가셔서 신나게 드라이브 하시길 바랄게요. 자동차 보호의 시작과 끝, 브리즈코리아였습니다.